네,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삼 세대 프로그램 알파 박시영 연구원입니다. 네, 이제 오늘은 이제 바쁘시다 보니까 시간 맞춰서 이제 원격으로 상담받기도 힘드신 분들, 그리고 이제 피씨가 없으셔서 못 보시는 분들, 또 내용은 잘 보고 있는데 정확하게 상담을 받아볼지 말지 고민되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좀 영상으로 알파 설명 좀 도와드리려고 하거든요. 네, 화면에 보이시는 게 지금 이제 인공지능 프로그램 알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위에 오른쪽 상단 보시면은 전략 에이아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어떤 거냐라고 하면 전략은 이제 알파가 어떤 매매 전략을 설정하는지 안 하는지에 대한 부분이고, 요건 항상 실행 중으로 켜두시면 되고요. 에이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내가 종목을 직접 매매 전략까지 설정을 하고 이 알파가 전부 다 매매까지 진행되는 걸 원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실행으로 두시면 되겠고요. 포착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에이아이가 추천 종목을 전략에 등록은 시키지만 매매를 진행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회원님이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직접 이 전략에 맞게끔 매매를 설정해 두신다 라고 하시면은 포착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시는 거고요. 저는 이제 실행 중인 기본으로 해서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제 위에 보시면은 뭐 흥구석유 종목 나와 있고 차트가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도와드릴 거고, 회원분들이 이제 가장 이제 잘 알고 있는 종목들인 삼성전자 기준으로 설명을 도와드릴게요. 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오월달 같은 경우에 장이 조금 안 좋았다가 외국인들 매수세가 이제 이 오월 말 기준으로 해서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승을 하면서 다시 조정 들어갔다가 상승했다 조정했다가 이렇게 지금 우상향 쪽으로 좀 차트를 이해를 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네, 보시면은 삼성전자 전략 모드 전략 실행 매수 상한은 오백만 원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여기 매수 전략입니다. 매수 전략이 이제 인공지능이 어떠한 식으로 매매를 들어갈지 실시간으로 매수 전략을 짜는 건데, 회사의 재무 상태라던가 그리고 이제 이 회사가 과거에 어떤 식으로 거래가 되었는지, 어떤 거래량에서 어떤 식으로 호가가 움직였는지에 대한 과거에 대한 빅데이터, 그리고 이 회사에 대한 재료, 재무, 전부 전체적인 부분을 전부 다 고려를 해서 이제 종목에 대한 매매 전략을 짜고 있는데요. 에이아이 버튼 여기 보이시면 마우스 커서에 요거를 눌러보겠습니다. 네, 누르면은 이제 오른쪽 차트 보시면은 네 줄이 나와 있죠. 네, 노란색 줄 네 줄이 보이실 겁니다. 어, 이 노란색 네 줄이 매수에 들어가는 매수점입니다. 네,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시면 사만 오천육백 원, 사만 사천 원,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사만 천구백오십 원 이렇게 네 줄이 나와 있는데요. 네 번에 걸쳐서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가 떨어질 때마다 두 배씩 매수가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네, 이제 어차피 설명을 도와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일 차 매수 보시면은 사만 오천육백 원, 오늘 종가를 확인해 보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사만 오천육백오십 원에 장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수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일 차 매수는 지금 현재가인 이 가격에 오백만 원 기준에서 네 주만 매수가 들어갈 거예요. 네, 여기 밑에 보시면은 여기 확인이 보이실 겁니다. 네 주만 매수에 들어갈 거고요. 그러면은 매입 금액은 십팔만 이천사백 원이 되겠죠? 네, 십팔만 이천사백 원이 되지만 여기서 종목이 삼성전자가 이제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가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여기서 처음 샀던 네 주의 두 배만큼이 여덟 주 매수가 들어갈 겁니다. 여덟 주 매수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서 매입 금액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일 차에 들어갔던 두 배만큼인 삼십오만 이천 원이 매수가 들어가면은 총 매입 금액은 오십삼만 사천 원이 되겠죠. 중요한 거는 평균 단가가 처음에 샀던 이 가격대보다 더 낮아진다는 거죠. 평균 단가는 사만 사천오백삼십 원 이쪽에 금액이 형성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차트에 짝대기 그어드린 부분, 이 부분의 금액대가 평균 단가로 설정이 되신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종목이 여기서 뭐 올라주면은 물론 좋겠지만 박스권이 있기 때문에 장, 장의 영향에 따라 당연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떨어져서 삼 차 매수가까지 왔다라고 하면은 이 일 차와 이 차의 합산 열두 주의 두 배인 스물네 주가 추가 매수가 들어가겠죠. 금액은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더 저점에서 금액을 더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평균 단가는 사만 삼천사백칠십칠 원이 되겠습니다. 사만 삼천사백칠십칠 원 이 정도라고 하면은 네, 여기 빨간색 라인 그 한 요 정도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삼성전자가 여기까지 떨어졌다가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와서 사만 사천 원까지 가졌다라고 해도 수익이겠죠. 당연히 처음에는 사만 오천육백 원에서 매수가 들어갔지만 점점 매수가 크게 잡히기 때문에 음, 매수가 점점 더 평균 단가가 낮아지면서 수익을 실현하는 이런 단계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정말로 이게 장이 뭐 안 좋다, 뭐 종목에 영향 없다고 장이 안 좋아서 종목이 떨어진다라고 해서 차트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쭉 수직 낙하를 해서, 뭐 수직 낙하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여기서까지 사 차 매수를 잡아서 총 사백오십만 원치 매수가 들어가는 거고, 평균 단가는 사만 이천사백오십구 원에 설정이 되겠죠. 사만 이천사백오십구 원이라고 하면 삼 차 매수 가격보다 가격대가 더 낮겠죠. 네, 한 요 정도 라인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는 요 정도 라인의 매수가 잡히는 거고, 떨어졌다라 하더라도 좀 뭐 삼성전자가 기업에 문제가 없고 어느 정도 외국인 매수세가 또 들어온다라고 하면 당연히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이렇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거고요. 어, 보통 보시면은 처음에 매수했던 금액이 사만 오천육백 원이지 않습니까? 네, 이 금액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그냥 올라가는 상태에서 처음에 샀던 이 네 주에 대한 것만 수익을 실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주식장을 계속 보면서 대응하시는 게 아니라 당연히 알파가 인공지능이 실시간으로 매매 전략을 설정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희가 급등주라던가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잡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오늘 날짜가 칠월 오일인데 칠월 오일 날짜 코오롱생명과학 검색하겠습니다.
검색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코오롱생명과학 같은 경우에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한가를 친 종목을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지 에이아이 버튼을 눌러보면은 전략 매매 설정이 되질 않습니다. 네, 자, 당연히 그래프에 네 줄이 나와야 되고, 음, 그러고 여기 보유 정보에도 어떤 식으로 매수가 들어갈지 나와야 되는데 아무리 지금 에이아이 버튼을 눌러도 매매가 설정이 안 됩니다. 이걸 알아두셔야 되는 게 급등주나 테마주들 이렇게 지지선 없이 올라가는 종목들 있잖아요. 뭐 이렇게 올라갔다가 다시 조정이 들어갔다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는 거면 정말 좋지만 보통 급등주들 보면은 쭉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종목들은 절대 잡질 않습니다. 네, 오히려 추가 매수가 이렇게 급등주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부터 라인을 잡아가더라도 하락을 이렇게 더 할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추가 매수가 잡히더라도 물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고려해야 된다는 게 재무, 여기 나와 있는 실시간 나와 있는 재무, 그리고 호가 플레이어, 과거에 어떤 식으로 투자가 되는지에 대한 호가 플레이어, 요 두 개가 가장 중요한 거고, 재무 상태 역시 좋지 않은 기업이다라고 하면은 알파가 매수를 웬만하면 잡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셔서 이 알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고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간단하게 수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예. 수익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일단은 칠월 달에 매매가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예, 밑에 보실게요. 밑에 보시면은 칠월 오일 흥구석유 알에프세미에서 오늘 십팔만 육천 원 정도 수익이 나왔죠. 알에프세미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가 매수가 들어갔습니다. 매수 금액이 백사십팔만 원인 거 보면은 아마 삼 차까지 추가 매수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매수 라인이 확인해 보면 여기서 한번, 그리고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평균 단가 보시면은 육천팔백구십칠 원이 잡혔습니다. 육천팔백구십칠 원이면은 네, 한 요 정도 라인 되겠네요. 옆에 오른쪽에 그거 한 요 정도 라인에서 이제 평균 단가가 잡힌 거고, 오늘 갭상승을 십일 퍼센트가량 했죠. 십일 퍼센트가량 하면서 네, 칠천칠백오십이 원, 네, 한 요 정도 가격에서 수익을 실현하고 나왔습니다. 물론 여기서 처음에 들어갔더라도 수익이 나왔겠지만, 네, 당연히 매수 라인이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놨기 때문에 갭 상승이 좀 더 크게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매수가 점점 더 밑에서 잡아나가면서 이제 매수하는 금액까지 커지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실현하신다라고 보면 되고요. 근데 반대로 흥구석유도 오늘 수익을 봤는데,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일곱 주밖에 매수가 안 들어갔어요. 일곱 주. 네, 일곱 주 들어가서 천사백이십칠 원 수익 보고 나왔습니다. 네, 이게 근데 뭐 수익 본 게 이것도 수익이 맞냐라고 하는데 이것도 수익이 맞습니다. 네, 흥구석유 같은 경우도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도록 일 차 매수에서 이 차 매수가까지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일 차 매수에서 산 금액 자체만 그냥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는 모습을 보일 수 있고요. 이러한 식으로 알파가 자동으로 인공지능의 매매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제 좀 꾸준하게 수익을 보면서 뭐 수익금은 크지 않더라 하더라도 내 계좌를 방어해 나가면서 손실 나는 거 없이 꾸준하게 수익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어, 이상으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